안녕하세요. LG트윈스 투수코치 김광삼입니다. 저번에 여러분들 저희가 방향성과 안정성을 알려드렸는데 어떻게 잘 하셨나요? 틈 나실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하신다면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잘 활용하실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은 예, 가속과 몸통 회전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거예요. 자, 가속과 몸통 회전은 무엇이냐? 자, 킥했을 때 왼발을 킥하고 오른발을 잘 밟아줘서 엉덩이 먼저 스타트하는 데까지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렸죠. 왜 엉덩이 먼저 스타트하면서 가속이 붙어야 되는지를 여러분들한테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사람의 심리는 다리를 들면 자꾸 던지려고 이렇게 몸이 나갑니다. 자꾸 상체가 앞에 나가게 되면 결국 이 팔은 정렬이 될 수가 없어요. 정렬이 안 된다는 얘기는 팔이 high top position, 올라올 수 있는 공간과 여유가 없습니다. 킥을 해서 엉덩이 스타트 하면은 보였어요? 이게 여러분들이 미세한 차이지만 이 공을 던지는 사람은 몸이 먼저 나가냐 몸이 먼저 나가지 않냐에 따라 우리가 다음 몸통 회전하는 이 구간에서의 릴리즈 포인트의 안정화를 우리가 좌지우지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정면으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우리가 팔꿈치가 T 모션, 저희가 이제 정렬이라고 하는데 T 포지션이 되지 않으면은 우리는 결국 가속도 잃게 되고 몸통 회전을 상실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냥 거실에서 하셔도 되고 방에서 하셔도 하-, 충분히 할 수 있는 동작이에요. 자, 킥을 해서 오른발을 밟고 엉덩이 먼저 스타트. 보셨나요? 자, 다시 한번요. 자, 이 동작이 상당히 어려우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어, 여러분들이 저 투구 동작을 보면서 어, 다리가 저렇게 되네, 팔이 저렇게 되네, 팔꿈치는 이 타이밍에 저기, 여기가 이, 이쯤에 올라와 있네. 구분된 동작을 하지 않으면 막 이런 동작, 이런 동작, 동일한 동작이 나오지 않아요. 줄이 제 앞에 줄이 하나 있다 생각하시고 그 가상의 줄을 만드신 다음에 그 길 따라, 길 따라 오른발 밟고 왼발 킥해서 엉덩이 먼저 스타트해서 팔도. 자, 이때 안쪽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발바닥이 안쪽에 눌려야 되고 팔은 high top 포지션에 와야 되고 또 왼발은 이렇게 버텨주면서 포수 쪽으로 자연스럽게 몸에 꼬임이 생기는 거예요. 가속과 몸통 회전은 결국 우리 몸에 꼬임이 형성이 돼야 된다. 여기서 이제 조금 어려운 기술을 하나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자면은, 우리 몸은 킥해서 나갔을 때 이쪽의 면은 우리가 잡으려고 해야 되고 이쪽의 오른쪽의 면은 앞으로 나가려고 해야 돼요. 그러면서 내 몸에 꼬임이 형성이 되는 거예요. 그 꼬임을 가지고 어느 한쪽이 머리가 쏠리지 않고 뒤로 넘어지지 않고 일렬 안정성으로 가지고 가져야 우리가 결국 여기서 가속이 생기면서 결국 우리 몸에 꼬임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이게 상당히 프로 선수들도 상당히 많이 어려워요. 집에서 십 분 정도 하나, 자, 밟았나? 상체 안 흔들리나? 상체 안 흔들리죠? 딱 지면에 밟았구나. 아, 자, 이렇게 된다면은 자, 이 단계. 지금 여러분들 저 되게 편해 보이죠? 지금 이제 선수 안 한 지 오래되다 보니까 막 종아리에 쥐가 오고 그러는데, 이렇게 지면을 밟고 있는 게 많은 무수한 지도자들이 선수들에게 하는 말이 하체로 던져랍니다. 하체로 던져라. 캐치볼을 할 때 이 폼을 좀만 더 생각하고 던지신다고 하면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안정성과 방향성을 찾아서 가속까지 왔으면 몸통 회전인데, 이 몸통 회전에 대해서는 삼 단계 때 하는 훈련으로 여러분들에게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